안녕하세요. 십칠 년간 해외 직구를 해오며 핫딜 정보 블로그를 운영하는 선라이즈입니다. 고현정, 김나영, 레드벨벳 슬기 등 연예인들의 고급스러운 코트, 막스마라 제품을 최저가에 직구할 수 있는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막스마라 코트는 백화점에서 오백에서 팔백만 원 가까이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코트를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대 반값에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선라이즈 직구 스타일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알람 하시면 세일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속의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과 댓글에서 찾아보실 수 있어요. 영상은 첫 번째 가격 비교, 두 번째 사이트 소개와 제품 소개, 세 번째 할인 코드 소개, 네 번째 주의사항, 다섯 번째 요약, 여섯 번째 구매하기, 일곱 번째 부가세 환급받기 순서로 진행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드릴 말씀이 있어요. 아무래도 저렴하게 구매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방법과 살짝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조금만 시간과 관심을 두신다면 사백만 원 아낄 수 있으니 제 설명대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순서대로 설명해 드리고 마지막에 요약본이 있으니 끝까지 보시고 요약본 보시고 결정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원하시는 제품만 선택해서 그 제품을 구매하는 방법만 보신다면 훨씬 쉬울 겁니다. 첫 번째 가격 비교. 막스마라 루드밀라, 마담, 테디베어의 백화점 가격과 프랑스 편집샵 이십사 에스 가격을 비교해 볼게요. 제품별, 색상별로 가격 차이가 있고 할인 코드를 적용한 최종 가격입니다. 표를 보면서 가격을 확인할게요. 루드밀라, 마담, 테디베어 세 가지 코트를 백화점보다 이백에서 사백만 원 가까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루드밀라는 백화점가가 팔백팔십팔만 원인데 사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어요. 배대지를 이용하거나 한국 직배송으로 구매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루드밀라는 독일과 한국 직배송 시 삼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반품이 가능한 한국 직배송을 추천드립니다. 배대지를 이용하면 반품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나 해본 적이 없다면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마담 사비아 색상은 한국 직배송과 독일 배대지를 이용 시 십팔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마찬가지로 한국 직배송을 추천드립니다. 마담 카멜 색상은 프랑스 배대지를 이용하여서 삼백칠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테디베어는 베이지, 카멜 두 가지 색상 모두 배대지를 이용하셔야 하는데 베이지 색상 외에 할인 코드를 적용하면 카멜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색상도 있으니 뒤에 제품 소개편에 보여드릴게요. 배대지 예상 비용은 이삼만 원 정도이고 가격표에서 배대지 비용은 제외했습니다. 두 번째 직구 사이트 이십사 에스를 소개합니다. 프랑스 루이비통을 보유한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의 계열사인데요. 루이비통, 디올, 셀린느의 온라인 독점 파트너사입니다. 더불어 막스마라의 다양한 제품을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이기도 하는데요. 막스마라를 직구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이십사 에스에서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할인 코드를 적용하여 한국 직배송을 받거나 유럽 배대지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유럽 배대지를 이용하시면 에프티에이 인보이스가 발급 가능한 곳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관세 면제가 가능한 독일, 프랑스 배대지를 이용하시면 되고 결제 방식은 해외 결제가 가능한 신용카드가 있으면 됩니다. 추천 배대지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인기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인기가 좋은 마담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마담 사비아 색상이고 현재 마담 제품 중에서는 이 색상이 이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가 적용돼서 제일 저렴합니다. 밑에 이렇게 할인 코드가 적용되는 표시가 있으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카멜 색상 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합니다. 토바코 색상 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합니다. 테디베어에서 베이지 색상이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카멜 색상도 있습니다. 블랙 색상도 있고요. 화이트 색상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루드밀라. 루드밀라는 색상 상관없이 전부 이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가 적용이 되는데요. 카멜 색상, 블랙 색상, 초콜릿 브라운 색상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제 이 제품들을 구매를 해봐야 되는데 할인 코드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신규 가입 시 십 퍼센트 할인 코드가 있고 금액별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금액별 할인 코드는 팔월 십육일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금액별 할인 코드가 처음 나왔을 때는 마담 카멜하고 테디베어 카멜 색상도 적용이 됐었는데 제가 그래서 바로 블로그에 포스팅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금액별 할인 코드가 적용이 막혀서 다른 방법으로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구매하실 분들은 할인 코드가 적용될 때 구매하시고요. 할인 코드 기간이 종료되어도 신규 가입 십 퍼센트 할인 코드는 계속 사용 가능하고 새로운 할인 코드가 나오면 제 블로그와 카페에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십사 에스 직구 시 주의사항입니다. 한국, 독일, 프랑스 세 개 국가별 제품별 색상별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 직배송 시에는 결제 가격 최종 가격이고 추가금은 없습니다. 독일 배대지 이용 시에는 에프티에이 적용이 되고 관세 면제, 한국 부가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프랑스 배대지 이용 시에는 에프티에이 적용이 되고 관세 면제, 프랑스 부가세 환급, 한국 부가세 납부해야 합니다. 말로 하면 헷갈리니까 간단히 표로 정리해봤어요. 막스마라 코트를 구매하면 배송비는 무료 배송이 적용되고 단순하게 가격 차이를 비교하자면 프랑스 배대지를 이용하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이유는 부가세 때문인데요. 한국 부가세는 한국 직배송으로 구매 시 최종 결제할 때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독일과 프랑스 배대지를 이용하며 한국에서 통관 시에 한국 부가세를 십 퍼센트 납부해야 합니다. 이십사 에스를 이용 시에 가격 차이를 만드는 단계는 인보이스입니다. 인보이스를 프랑스에서 발급해주기 때문에 프랑스 배대지를 통해서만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독일 배대지를 이용하면 부가세 환급은 불가능합니다. 프랑스 배대지를 이용하여 십 퍼센트 부가세 환급을 받고 한국 통관 시에 한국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납부하게 되는데요. 각 국가의 부가세가 상쇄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부가세고 배대지고 너무 머리 아프죠? 이제 간단히 요약할게요. 막스마라 구매 시에는 할인 코드를 적용해서 구매하면 됩니다. 제품별로 간단 가격 정리를 해보자면요. 루드밀라는 독일 배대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마담 카멜 색상은 프랑스 배대지, 마담 사비아 색상은 한국 직배송을 추천드립니다. 독일 배대지를 이용하는 것과 십팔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엄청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배대지를 거치는 것보다 한국 직배송으로 빠르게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테디베어는 독일 프랑스 배대지를 이용하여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한국 직배송으로 구매하는 방법과 독일 배대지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국과 독일은 부가세 환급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마담 사비아 색상을 구매해볼게요. 할인 코드를 적용해서 사이즈를 선택하시고 장바구니에 담아줍니다. 담고 주문하기를 클릭합니다. 이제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한국 직배송으로 구매할 거기 때문에 먼저 이름과 성, 주소, 우편번호, 도시, 대한민국, 전화번호를 전부 영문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후에 오른쪽 위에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씨브이디 이십오를 입력해 줍니다. 이렇게 할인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배송과 박스 선택을 하시고 결제 단계로 이동. 이건 별 내용이 없으니까 배송기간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용카드 번호, 유효기간, 씨브이씨 넘버를 입력하신 뒤에 신용카드로 결제하기를 클릭하면 결제가 마무리되고 추가 비용도 없습니다. 배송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독일 배대지를 이용할 때는 여기서 배송 주소만 독일 배대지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름, 성, 주소, 우편번호, 도시, 독일로 해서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 저는 아이포토를 통해서 배대지 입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이포토 접속해서 오른쪽 위에 독일 주소를 이대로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신 뒤에 배송 단계로 이동을 클릭해서 똑같이 확인해 주시고 배송 확인해 주시고 프로모션 코드도 똑같이 넣어주시면 독일에 해당하는 프로모션 코드 넣어주시면 됩니다. 부가세 환급 과정을 거치는 프랑스 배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프리티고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배송 주소는 평소 이용하던 배대지 주소를 이용하고 부가세 환급만 프리티고를 이용하는 건데요. 부가세 환급을 위해서 구매 시에 청구지 주소를 프리티고 주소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용 방법에 이렇게 써져 있는 대로 이 설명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프리티고는 부가세 환급이 다른 곳보다 빨라서 한 달 내로 환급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사이트에 접속해서 부가세 환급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블로그에 작성해둔 설명에 따라서 신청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에스 프랑스 부가세 환급 방법. 제품을 주문하고 주소를 입력할 때 평소에 이용하시는 프랑스 배송 대행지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청구지 주소에 꼭 프리티고 환급 주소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환급 주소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리티고 사이트 접속 후 tax refund 직구하기를 클릭해서 부가세 환급 신청을 진행합니다. 왼쪽 위를 클릭하시면 부가세 환급 신청 주소가 나오는데요. 청구지 주소를 프리티고 tax refund 주소로 입력해 주셔야 되니까 꼭 여기서 부가세 환급 신청 주소를 확인하신 뒤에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결제 선택하시고 결제까지 진행한 뒤에 신청서 작성하셔가지고 환급 신청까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막스마라 코트 직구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막스마라 코트를 이십사 에스를 통해서 반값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영상에 소개해드린 제품은 더보기란과 댓글에 있습니다. 제 블로그와 카페 그리고 유튜브 커뮤니티에 핫딜 정보가 있으니 함께 만나보시고요. 직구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유튜브에는 매주 주간 핫딜 정보를 업로드하고 있으니 구독 알람 설정하셔서 세일 정보를 받아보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